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와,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다. 사실 이 brawler를 제가 삼십오 랭크를 찍고 삼십오 랭크에 걸맞는 칭호가 없었는데 바로 오늘의 주인공 콜레트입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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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콜레트를 삼십오 랭크를 찍고 거의 일반 게임을 안 뛰었는데 이게 어떻게 됐지? 라고 하니까 제가 경쟁전에서 많이 골랐더라고요. 바로 오늘의 칭호, 아, 수집광! 참고로 이 칭호와 별개로 제가 뭐 이런 거 모으는 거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집안에 쌓아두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수집을 잘 안 하는데 어쨌든 수집광 요거 한번 교체해 봐야겠죠? 말괄량에서 수집광으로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수집광으로 한번 가보고 오늘 두 분이서 도와주실 건데 뭐야, 테드TV 구독 좋아요 밑에 거. 야, 아이디 누구냐, 지렸다. 자, 그리고 천상천하 유아 독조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오늘 뛸 맵은 하이스트 신규 맵인 비밀 혹은 미스터리 맵에서 좀 가보도록 하겠고, 여기서 콜레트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요즘에 개사기인 데릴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나오고 그래서 될진 모르겠습니다만 연습했을 때는 됐는데 지금 천점 큐가 제 점수 기준으로 매칭이 좀 될 것 같은데 푸싱 한번 보여드리고 삼십오 랭크 콜레트 실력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죠. 가보자고. Let's brawl 클래스. 호, 오랜만에 하이스트 빡게임 한번 가볼까? 팔 비트? 조합이 무서운데요. 불은 제가 카운터 쳐서 좋기는 한데 가보자고. 제가 중앙에서 좀 보죠. 팔 비트가 아마 이쪽에 나올 확률이 높은데 팔 비트 오케이 확인. 팔 비트랑 쟤네 커버하기는 나쁘지 않은데 불 확인. 아, 좋았어요. 한 대, 두 대, 한 명이 안 보여 지금. 짜시 어? 이거 바로, 아이고 제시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이런 피처로 천천히 갑니다. 홀트가 있어서 아, 좋아요. 매우 좋았죠. 천천히 천천히 경쟁전 하듯이. 이게 경쟁전에 지금 없지만 불 낄 수도 있어요 이거. 좋았죠? 이러면 타이밍 맞춰서 살짝 한번 긁어주시고요. 나이다리야 제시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가젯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걸 들어와? 하이퍼, 이러면 하이퍼 차지 공짜인데요. 가젯 써주고 개꿀. 오토로 잡아주시고요. 죽으면 안돼. 어우 제시, 어우 제시. 아, 좋아요. 뭐다 있다. 조합이 너무 사기여가지고 여유있게 긁어도 되겠는데요. 팔 비트 체력이, 아, 감사합니다. 마무리. 후. 요런 느낌, 섹시한 느낌. 아! 그분이 오셨습니다. 후랭크 내 거야 이러면은 후랭크 킬러입니다. 여기서 왼쪽 동선으로 아마 올 텐데 왼쪽 동선 가자. 아, 좋아요. 후랭크 어디 숨었어? 확인 확인. 아이고, 이러면은 쉽지 않은데요 이거.
하하. 뭐 잘라줬는데 뭐 무시합니다. 슬쩍 라인 올리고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아파? 프랭크 들어오시나? 이걸 안 들어오시네요. 하하. 일단은 쏘고 가젯이 있으니. 자, 이러면 살짝 빼고 지금 아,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에모 장전해야 돼. 아니 왜 콜트 조금 거시기한데요? 프랭크 아마 들어올 텐데 이거 잘 막아야 돼. 근데 왔어요. Thank you. 어, 이게 안 들어가? 수비 그만하고 콜트가 그냥 들어가서 찌르면 되는데 이걸 자꾸 안 찌를까? 그래, 이것만 해도 이겨. 이거 안 막아도 됩니다. 그지? 콜트가 약간 이상하게 하는데? 기분 탓인가? 지금 스피드 부츠를 껴가지고 이속 받으면은 이거 무조건 되거든요? 가보자고. 질 수가 없어 얘들아. 긴장해 긴장해. 그렇지, 콜트 올라가면 끝났어요. 마무리. 아, 이거 애, 애당초 좀 제대로 했으면은 정말 쉽게 이기는 게임인데. 오케이, 누구? 아, 미코? 아, 멜로디까지. 요거는 수비가 쉽지 않겠는데? 그냥 딜 박아야겠는데요? 엘리전 양상으로 가보자고. 아, 좋아. 미코가 아마 뛸 텐데 끝자락에서. 오케이. 요거는 칼 들어오는 거 좀 봐주고. 됐고. 대기 대기. 멜로디 있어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딜 박아도 될 것 같은데요. 콜트 그냥 올라오지. 왜 안 올라올까?
짜잔, 내가 돌아왔.
이건 좀 아쉬운 판단. 좋아요. 천천히. 어차피 딜교하면 저희도 지금 나쁘지 않아서. 어, 이게 이렇게 되네. 하하, 뭐 궁 박죠 이거? 뭐 궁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체력 채우고 조심조심. 어어어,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와, 위험했어. 뭐야? 와, 쌤이 나와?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쌤에다가 아, 척. 척 저거 터질 것 같은데. 가보자고. 들어왔고. 아야. 보니가 지금 여기? 척이 이거 무조건 신호기 깔러 들어올 텐데 정확한 위치를 제가 모르거든요. 오케이, 일단 확인했고 이거 그냥 저 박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거는 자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딜교하면 저희가 질 수가 없거든요? 콜트가 있어서 충분히 됩니다. 좋았죠? 이거 상대편 실수야. 수비를 했어야 됐어. 와우! 드디어 그 녀석이 왔습니다. 데로! 아, 포토 귀염삐. 하하. 팔 비트, 여기서 팔 비트 잘 통하나 보다. 가볼까? 대리 아마 여기 숨을 텐데.
팔 비트 이거는 아파가지고 조금 무빙을 쳐야겠네요. 죽으면 안돼. 험하게 죽으면 안되고 체력 채우고 천천히 가야 될 듯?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이거 팔 비트 박으면은 좀 아프거든요. 하하. 와, 이거를 이거 안 좋은데요 분위기. 무빙 쳐서 살 것 같긴 한데. 오, 간신히 잡았네. 와, 씨, 팔 비트 아픈데. 어어, 위험하다. 일단 사라진 플러스. 아! 타이밍 안 맞았어요 서로. 아, 리타 궁 주면 안 되는데 이거. 팔 비트 확인. 가자, 팔 비트 박으러 가자. 이거 좀 있으면 제가 저거라서 하차라서. 오케이, 오히려 좋아. 이걸 못 맞추네. 그래도 궁은 박았습니다. 까비오. 오케이. 오케이 하려고 오케이 하려고 오케이 하려고 딸피잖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마무리 되나요? 아, 구 퍼센트인데 이걸 못 박아? 곰돌이 조심해야 돼. 오, 요 느낌. 자, 여러분들, 저희가 깔끔하게 천점 찍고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 새벽 촬영이거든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테드TV 구독 좋아요 분께서 갑자기 잠이 온대요. <laughs> 그래서 촬영을 더 이상 어, 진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괜히 또 제가 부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뭐 연패 박아서 지금 안 하는 게 아니라 전적 기록을 주작 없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승리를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졸리다는데 제가 굳이 제 컨텐츠를 빼기 위해서 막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 자, 어쨌든 오늘 수집광 칭호를 얻었다는 것과 함께 소식 알려드리면서 오늘 <laughs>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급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콜레트에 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패스!